가스발전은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석탄화력발전소의 팔분의 일에 불과하지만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와 일급 발암물질인 질소산화물이 여전히 발생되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 가운데 이산화탄소를 별도의 설비 없이 포집할 수 있는 기술을 에너지기술연구원이 개발했습니다. 핵심은 공기 중에 산소만 골라 결합하고 가스가 연소할 때 산소를 내주는 입자입니다. 질소는 연소 전에 미리 배출하고 입자에 결합한 산소만 가스와 반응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뿐입니다. 여기서 수증기를 응축하고 남은 이산화탄소만 포집하는 것입니다.
제가 개발한 기술은 이산화탄소가 구십육 퍼센트 이상 원천적으로 고농도 배출되기 때문에 별도의 분리설비 없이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소 과정뿐 아니라 입자가 산소와 결합할 때도 열이 발생하는데 여기서도 발전에 필요한 증기를 생산할 수 있어 발전 효율이 사 퍼센트 높아진다는 게 연구원 측 설명입니다.
본 기술이 상용화되면 백 메가와트 일렉트릭 기준으로 연간 백사십억 이상의 운영이익과 연간 십오만 톤 정도의 이산화탄소를 분리하여 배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구원은 비슷한 연구를 하는 선진국도 아직 증기 생산에는 성공하지 못해 우리나라가 상용화에 가장 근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양민호입니다.